제목 County Liar예요. Country Liar 아니에요. <laughs> County Liar. <laughs> 자, 삼십이 카운트고요. Restart는 어, 다섯 번째 wall에서 열두 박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wall에서 열여섯 박자 하시고 restart 했어요. 자, 오른발 옆으로 side rock, side rock 하고 recover 하면서 왼쪽으로 quarter turn 해서 full turn 나가서 왼발 나가면서 오른발 sweep, 오른발 나가면서 왼발 sweep, 그 다음에 왼발이 cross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 왼쪽 quarter turn에서 back rock recover 여기까지. 다시 카운트 해볼게요. 네, 카메라를 튀어나가게 생겼어요. <laughs> 준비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아, six, 아, seven, eight, 아에서 한시 반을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오른발이 coaster step처럼 하시는데 one, 아, two 하면서 hitch, 그 다음에 back 하면서 three 하면서 sweep 하면서 팔분의 일 정면 보시고 behind, behind, side, cross, side, behind, side. 계속 팔분의 일 턴씩 돌아서 여섯 시 방향 보고 cross sweep, cross, side, 터치. 왼발이 오른발 옆에 터치. 네, 카운트 한번 할까요? 일, 이, 섹션 이 시작. 일, 아, 이, 삼, 사, 오, 아, 육, 아, 칠, 팔, and, 아. 여기가 조금 카운트 그렇긴 한데 그냥 eight and a로 맞춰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이드하고 터치, 왼쪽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터치, 구십 도 돌면서 전진, 팔분의 일 턴 사이드, 구십 도 돌면서 전진, 팔분의 일 턴 사이드, 다시 구십 도 돌면서 크로스해서 sweep, cross, side, back rock recover 하면서 일곱 시 반, 팔분의 일 턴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아, 여기까지 오면 되겠죠. 카운트. 두 번째 어디서 끝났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 뭐야 뭐야 여기에 one 나 준비 시작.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아, five, six, 아, seven, eight까지. 그쵸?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이 팔분의 일 턴 여섯 시 방향 보면서 아, 그 다음에 왼발을 왼쪽으로 킥하면서 one 이렇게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자리 사이드 보고 weave, cross, side, behind, quarter turn 하면서 왼쪽, 왼발 앞에 전진, 그 다음에 pivot, half turn하고 전진. 그래서 여기가 아홉 시, 그렇죠? 그 다음에 full turn, full turn 하시고 다시 왼발이 전진해서 몸을 contra body 만들어서 어, spiral turn인데 오른발 계속 유지하시면서 사분의 삼 턴, 그 다음에 side together 하면서 다시 restart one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A, 여기 위에 말 끝났어요. 일곱 시 반에서 섹션 삼 끝나면 사, 아, 일, 아, 이, 아, 삼, 아, 사, 아, 오, 육, 칠, 팔, 아, 다시 일. 이렇게. 그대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처음부터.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아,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그러면 다시 wall two 가볼게요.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다섯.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일, 아, 이, 아, 사, 오, 육, 칠, 팔, 일. 그래서 삼, 사 wall까지 하시고 다섯 번째 wall에서 열두 카운트, 그다음에 여섯 번째 wall까지 restart 부분 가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나, 일, 나, 이, 삼, 사, 아예 together. 그렇죠? 삼, 사, 아예 together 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조금 앞으로 가실래요? 나 여기 좀 들어가야 돼. 앞으로 나가야 돼. 다시 그러면 이제 섹션 육, 열여섯 카운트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아, 마지막 together 하시고 다시 일. 이렇게 restart. 되셨죠? 네. 자, 음악 맞춰볼게요.